권성동 부부 인사 올립니다. 이번에 김문수만은 절대 용납, 아, 김문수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Shelvey's corner. Off Agger. Gerrard! Oh, and it's in, it's an own goal. It's Gareth.
이재명 대통령을 모시고 확실하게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수!
계속 지금 구박받고 있습니다. 제 구박받는 거 멈춰주기 위해서라도 제발 이 번 이재명 후보 찍어주셔야 합니다. 제발 이 번 이재명 후보 찍어주셔야 합니다.
제발 이 번 이재명 후보 찍어주셔야 합니다.
김문수 후보입니다. 김문수 후보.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이 번 김문수 후보 찍어주셔야 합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입니다.
예.
저는 모든 거 정치를 다 내놓고 편안히 사는 사람인데 안 되겠다. 내가 힘은 없지만 나가서 이재명을 도와야 되겠다. 이재명을 도와야 되겠다.
이재명을 도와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재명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 이재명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
이재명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
아.
아, 이거 너무 웃겼어요.
아니, 저건 뭔가요?
저거는 송석준의 문제예요? 한동훈의 문제예요?
전 둘 다 문제라고. 김수문. 김수문. 이것도 화제가 된 사진인데, 저기, 저거의 댓글 반응이 뭔지 아시죠?
뭐였죠?
밤사이에 또 후보가 바뀌었냐라는 거예요.
어이구, 빨간 분들이야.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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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번 선거운동원들까지 여기 와서 이러면 어떡해야, 이거. 아, 정말. 하여튼, 여러분들 고생이 많습니다. 예. 아이고, 이번이 여기 와서 이렇게 하면 어떡한다고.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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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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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